6월 11일 KBO 야구 분석, 먼저 두산과 엔씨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확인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선발 투수는 이영하 선수와 라이트 선수로 발표가 났는데요. 자, 이영하 선수의 데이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영하 선수는 시즌 6경기 선발 등판하여 자, 1승 2패, 방어율 4.24를 기록하며 눈에 띄는 지표는 역시나 이 많은 볼넷의 개수입니다. 올 시즌 벌써 자, 19개 총 23개의 볼넷을 남발하고 있으며 내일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좌타자에 대한 피안타율이 특히 3할 4푼이라는 것은 자, 기아전을 치르기 전 3할 5푼 1, 2보다 많이 낮아졌다고 볼 수 있죠. 따라서 조금 개선된 지표로 보이며 이는 자, 밑에 구종별 지표를 한번 살펴보셨을 때 자, 직구에 대한 피안타율도 3할 6푼이라는 높은 피안타율에서 자, 3할 2푼 8리로 좋아진 것을 보면 역시 직구 구위는 147 정도를 던질 때 나름 위력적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 볼넷이라는 좋지 못한 지표가 계속해서 보여진다면 엔씨는 타선이 알칸타라 때처럼 쉽게 물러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 내일 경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라이트 선수의 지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라이트 선수의 지표를 보셨을 때도 이 볼넷에 대한 걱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라이트 선수는 시즌 6경기 등판 4승 1패 방어율 2.65를 기록하며 34이닝 동안 피안타는 단 24개뿐이며 볼넷은 16개 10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좌타자에 대한 그런 피안타율이 1할 9푼으로 우타자에게 또한 2할 6리를 기록하면서 역시 이런 피안타 지수 자체가 낮은 거에 대한 그런 피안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올 시즌 두산에게 자, 이 두산 경기에서 5이닝 동안 4개의 피안타 무실점 피칭을 한 라이트입니다. 하지만 이날도 역시 볼넷은 5개로 불안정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러한 부분을 내일도 반드시 유의해야 하는 라이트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양팀의 타격 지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타격에서는 양팀 모두 좋은 지표를 보여주고 있는 현 시점이죠. 엔씨의 지표를 먼저 살펴보시면 엔씨는 하위 타선까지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두산은 역시나 아무래도 8번이나 9번이 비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타선으로도 중심 타선의 장타력을 기반으로 해서 좋은 득점력을 보여주는 두산이죠. 내일도 역시나 이렇게 타선에 이어서 불펜도 아무래도 조금 불안해 보이며 최근 들어 엔씨의 불펜진의 자, WAA 즉 승리 기여도 또한 중위권으로 떨어진 상황. 양팀 모두 타선의 힘이 막강하다고 보여지며 선발 투수들도 공략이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보여지죠. 따라서 내일 원정에서의 타격이 홈에서의 타격보다 좋은 두산의 타선과 그리고 또 엔씨의 막강한 타선이 같이 터질 듯한 것으로 보여지는 경기이죠. 또한 선발 투수의 이러한 볼넷의 지표도 무시할 수 없으며 주자가 쌓이고 득점이 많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어느 팀의 승패를 가리기보다는 이러한 지표를 바탕으로 다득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아 보이는 매치업입니다. 이번에는 키움과 삼성의 매치업입니다. 양팀 선발 투수는 최원태 선수와 김대우 선수로 발표가 났죠. 자, 키움의 선발 투수인 최원태 선수의 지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최원태 선수는 올 시즌 6경기 출장하여 2승 2패, 방어율 3.44를 기록하고 자, 34개의 이닝 동안 32개의 피안타, 볼넷은 단 6개로 안정된 제구를 기반으로 한 13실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지표를 봤을 때 시즌 초반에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 롯데전을 시작으로 하여 3경기 연속 호투를 하고 있는 최원태 선수입니다. 또한 이 제구의 안정된 모습이 가장 인상적인데 이것이 최근 호투의 기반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좌타자에 대한 피안타율이 2할 6푼 4리로 아무래도 조금 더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양 타자들에 대한 그런 격차가 크지 않은 것으로 보아 어느 한쪽 타자에게 약점이 있다라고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는 모습이죠.
반면에 상대는 김대우 선수입니다. 자, 김대우 선수의 지표 함께 살펴보시면 올 시즌 8경기 등판 승리 없이 2패, 방어율 4.29를 기록하고 있으며, 자, 21개의 이닝 동안 19개의 피안타, 볼넷 11개, 10실점을 하고 있는 김대우 선수입니다. 김대우 선수는 불펜으로 시즌을 출발했으며 라이블리 선수의 부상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선발로 전향되어 3경기를 맡아주고 있습니다. 무실점의 그런 뛰어난 피칭은 아니지만 일정 부분 선발 투수로서의 역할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장타를 맞지 않는다면 위기관리 능력도 어느 정도 보여주는 안정적인 피칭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직전 경기 에스케이전에서는 분명 이 4개의 볼넷을 기록하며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기에 내일 삼성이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김대우 선수가 볼넷을 줄이고 최대한 맞춰잡는 피칭을 해야 할 것입니다. 김대우 선수도 자, 최원태 선수와 비슷한 피안타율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자, 좌타자에 대해서 2할 5푼, 우타자에게 2할 2푼이며 밑에 구종별 지표를 같이 살펴보셨을 때 아무래도 직구와 슬라이더가 위력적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직구는 2할 2푼 7리의 피안타율, 슬라이더는 1할 9푼 4리의 피안타율로 아주 준수하죠. 80%가 넘는 그런 구사율을 가져가는 두 개의 구종이기에 분명 이러한 구사율이 높은 구종이 먹혀 들어간다고 보이며 따라서 분명 김대우 선수에게도 희망은 있어 보입니다. 이번에 타격을 한번 살펴보셨을 때 삼성의 타격을 보시면은 먼저 구자욱과 박해민이 돌아오고 박승규 선수 그리고 김상수 선수가 잘해주다 보니 최근 시너지가 잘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면 키움의 타선은 역시나 박병호 선수가 문제가 되고 있다고 보여지네요. 팀의 중심 타선의 위치에서 본인의 역할을 최근 3경기 동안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박병호 선수입니다. 계속되는 타격의 흐름을 끊는 타격은 키움의 타점 생산 능력을 많이 감소시켰고 그 결과 요키시 선수의 나름 준수한 피칭에도 승리를 챙겨가지 못한 키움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키움의 타선이 좋을 때에는 포수 박동원, 지명타자 이지영이라는 타선을 꾸려 운영했었는데 요즘은 그런 모습이 잘 보이고 있지 않죠.
타격이 좋은 이지영 선수를 지명타자로 출전시키고 서건창 선수와 이정후 선수가 수비로 모두 나가는 그런 그림이 내일 그려질 수 있다면 키움의 타격이 조금 더 위력적으로 바뀔 수 있다고 보여지기에 내일 라인업은 꼭 확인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최원태 선수와 김대우 선수가 둘 다 호투를 해준다면 역시나 아무래도 불펜이 좋은 삼성, 키움이 이기고 있다면 김태훈, 조상우로 이어지는 불펜진이 기다리는 키움입니다. 내일 라인업에 따라 조금 견해가 바뀔 수도 있지만 내일은 최원태 선수의 6이닝 호투 이후 김태훈, 조상우로 이어져 키움이 저득점 승리를 이끌 것으로 예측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어서 기아와 케이티의 경기 데이터 분석 한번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는 이민우 선수와 김민수 선수로 발표가 났습니다. 자, 이민우 선수의 경우 올 시즌 첫 경기를 제외를 하고는 연이어 호투를 보여주면서 자, 시즌 6경기 선발 등판하여 3승 1패, 방어율 3.86을 기록하며 아주 좋은 모습으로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인 두산전에서는 6이닝 동안 두산을 완전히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자, 7회 수비 실책으로 인해 연투가 길어지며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 마지막이 좋지 못했지만 대부분의 투구가 압도적이었던 이민우 선수였습니다. 이 우타자에 대한 피안타율이 2할 6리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거기에는 밑에 구종별 지표를 함께 살펴보았을 때 자, 이러한 피안타율의 좋은 모습이 이런 구종별 지표에서 체인지업과 스플리터가 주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죠. 직구 평균 구속은 올 시즌 142 정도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 슬라이더와 체인지업 등 변화구가 안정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성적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체인지업과 스플리터 등 떨어지는 공이 2할 아래로 아주 우수한 구종 가치를 보여주고 있는 올 시즌의 이민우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상대인 김민수 선수의 지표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상대인 김민수 선수는 데이터를 보기 조금 안타까울 정도로 좋지 못한 지표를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시즌 9원 등판으로 9경기 그리고 선발 1경기 총 10경기 등판, 자, 방어율 12.19.
시즌 2패를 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4할 7푼 1리로, 자, 밑에 좌타 우타별 지표를 한번 보시면은 자, 고르게 시즌 피안타율과 그런 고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좌타자 우타자 동일하게 그런 이러한 좋지 못한 피안타율을 보여주는 것은 구위 자체에 분명 어느 정도의 문제가 있다라고 그렇게 여겨지네요. 롯데전 때 첫 번째로 선발 등판을 하였지만 3과 3분의 1이닝 동안 5개의 피안타, 1개의 피홈런, 그리고 3개의 실점을 하며 강판당하고 말았던 김민수 선수입니다. 자, 밑에 구종별 지표를 같이 살펴보시면은 직구와 슬라이더 그리고 체인지업을 주로 던지는데 직구와 슬라이더는 4할대 피안타율, 체인지업은 7할 1푼 4리의 피안타를 보여주며 내일도 힘든 경기를 앞두고 있는 케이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선발 투수뿐만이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타격의 지표를 한번 살펴보시면 현재 케이티의 타격이 무겁게 침묵하고 있는 최근 분위기죠. 강백호 선수가 최근 복귀를 하였지만 이렇다 할 타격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는 케이티의 타선이며 내일 이민우 선수의 변화구에도 제대로 대처할 수 있을지가 의문이 되네요. 반면 기아는 류지혁 선수와 김호령 선수의 가세로 팀 타격에 분명히 밸런스가 좋아진 모습이며 내일 햄스트링으로 아웃됐던 김선빈 선수가 복귀를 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이지만 김선빈 선수가 돌아온다면 기아의 상위 타선은 분명 투구가 불안한 김민수 선수를 괴롭히는데 성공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아는 강호 콜드게임 승리로 불펜진도 아꼈기 때문에 내일 전력을 사용하여 스윕에 나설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었습니다. 또한 김민수 선수가 케이티는 5이닝을 채우지 못한다면 또 불펜 운영을 해야 하는데 케이티의 불펜이 그렇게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내일 경기의 결과가 이미 많이 기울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내일은 기아가 무난하게 승리하고 시리즈를 스윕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